근데 장기요양 이용 기준에 보면 장기요양 인정받은 사람이 제시해서 그 제시한 내용을 갖고 계약서를 각각 나눠서 작성해서 계약서에 따라서 계약이 잘 이행이 되고 하는 것이 장기요양급여 제공의 기본 목적이더라고요. 홍보하고 마케팅을 하는 거는 혼란을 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잘못 기록을 남기면 엄청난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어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들려요. 행동도 아는 만큼 해요. 아파트에 몇 번 가보셨습니까? 시설장이. 그랬더니 가본 적이 없대요. 바빠서 못 가신대. 왜? 아직 사회복지사 선생님이 안 계시니까 홍보라고 말할 수가 없고 누가 할 사람도 없는 거예요. 행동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는 사람 소개로 수급자 하나 받아가지고 요양보호사 하나 계약하는 게 다죠. 한 번도 고민해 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벤치마킹해서 우리도 따라는 해야지. 새로운 거를 만들지는 못하더라도 모방하고 따라함으로 인해서 내가 발전할 수 있죠. 마케팅이라고 하면 가격이라는 게 있고 제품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장기요양급여 수가에 의해서 다 똑같은 거야. A라는 기관이나 B라는 기관이나 C라는 기관이나 서울에 있는 기관이나 제주도에 있는 기관이나 가격이 다 똑같아. 왜? 가격을 낮출 수가 없잖아. 유의행위를 할 수가 없잖아. 그럼 다 똑같은 거야. 가격 갖고는 승부가 안 돼. 장기요양에서는 뭐가 있어? 가산이라는 제도가 있잖아. 그 가산이라는 제도가 우리 기관에 쓸만한 거냐 아니냐가 우리 기관의 경쟁력이지. 그러면 가산에 대한 비용을 확보하기 위해서 내가 정보를 알아야지. 그러면 우리 회사가 가진 경쟁력은 어떠한 경쟁력으로 어디 거를 해야 비용이 더 되는 건지, 특화된 하나의 아이템을 남들보다 낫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갖고 있는 거를 내놔봐라 이거지. 같은 기관에서 목욕도 제공하고 간호도 제공하고 요양도 제공하고 연결고리를 갖는 거거든. 근데 그런 기관이 몇이나 되는지 우리끼리 손들어보자 이거지. 소비자는 그래도 뭔가 좋은 서비스를 원하기, 소비자를 만족시킬 만한 게 없어. 특별한 게 없다라는 거죠. 시키는 프로그램은 소비자한테 만족을 줄 수 있는 거지. 그게 중요한 거죠. 2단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3단계로 넘어가면 뭐냐면 이제 사람 중심으로 가자네. 근데 우리가 하는 서비스 자체가 사람 중심이야. 보니까 사람 중심인데 우리가 하는 일 자체가 사람 중심이라면 오늘 한 사례관리 시스템 이런 게 사람 중심으로 구성이 돼서 하자는 게 오늘의 우리가 키포인트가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 중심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고객을 만족시켜서 사람 중심으로 한다 그러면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고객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가 서비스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사람 중심의 서비스는 10번 잘하다가도 한 번을 잘못하면, 우리는 뭐냐면 사람을 돌보면서 책임지는 문화를 형성하는 것을 머릿속에 놓고 우리가 체크포인트가 뭔가를 형식적이나 평가를 받기 위해서 체크하는 게 아니라 그 내가 모시는 어르신에 대한 서비스에 요구하는 핵심이 뭔가를 정말로 알아야 된다 이거지. 온맘터치 홈의 빅데이터야. 사회복지사 선생님이 출장 갈 때 너무 좋대. 또 종이를 안 들고 다니니까 좋대. 우리가 이제 4.0의 시대를 가자라고 해서 이제 3.0을 넘어서 4.0에 발을 디딘 거예요. 인간과 기술의 융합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결국은 데이터의 융합이 있어야 되는데 데이터는 누가 모아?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모아주는 게 데이터지. 급여로는 절대 안 이루어져. 비급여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술 발전과 현장에서 일어나는 것을 통합을 시키는 게 이제 마케팅 5.0의 시대로 가고 있는 거지.